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취한 무드등이에요.
어, 진짜로 취한 거 같은데 술 드신 거 아니죠?
에이, 술 마시고 방송하는 그런 사람은 아니죠.
아, 어, 어, 저 술 마시고 방송, <clears throat>
괜찮아요. 저도 수- 술 마셨어요. 예, 술 마시고 할 수 있죠. 그쵸?
아, 아, 네네네.
아, 오늘만은 내가 누나가 아니지. 아, 저도 영향을 받아서 저도 그 소리 듣고 있다고요.
혹시 누나세요?
아니죠. 누나는 표림님이죠.
여러분, 무드등님 남자입니까? 여자입니까?
얘들아, 유언비어 에바다. 얘들아.
아, 이거 아무래도 남자가 여자보다는 좀 게임을 잘하잖아요. 좀 이따 게임하면서 누가 더 잘하는지 한번 봅시다.
결판을 씌워야겠군요.
아, 뭘 걸고 하실 건가요?
그 표림님도 팬아트 그런 거 꽤 받아보셨을 거예요. 여자 버전을, 그쵸?
아,
그러면 이제 진쪽이 이제 생방송 할 때 방송 화면을 한 일주일 정도.
아, 진쪽이 여자 팬아트로 하는 거.
그쵸? 안녕하세요.
아, 꼴이 뭐, 그게 뭡니까, 이게. 이거 내가 쉽게 이길 수 있겠네.
아, 그쵸? 쉽게 이길 수 있겠죠?
그쵸.
<laughs> 몇 판 몇 등으로 하자 뭐 그런 거 안 정하고 있으니까 연습판이네요.
무드등님 개 못하시네요.
그쵸?
하하하, 그럼 몇 판 할까요?
오 판 삼 선승 가죠?
그걸로 가리기엔 살짝 무리가 있나. 한 열 판에서 판 하도록 합시다.
아, 좋습니다. 쿨하게 갑시다. 추하지 말고.
어, 벌써 누가 취한 것 같기도 하고.
아. 아! <laughs> 왜 출구가 안 나가는 거야? 왜 잠깐만 기다려봐.
어, 형이라고 해보세요.
형, 표림 형.
아이, 아이.
잠깐만 스타.
대답.
지나갑니다. Nope. 잠깐만.
뭐가요? 아, 아, 못하시네?
안돼. 어.
얘들아, 저분 수영복이다!
안돼.
가자!
아니야, 이건 꿈이야. 악몽을 꾼 거야.
뭔 악몽이야, 니네들아!
정상.
아, 팔로우 하지 마세요. 아, 표림님 방에서 이상한 사람 들어오잖아요.
이제 저분 쪽으로 다 가시면 돼요. 여자밈을 넘겨줄 때가 됐다, 얘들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You what?
야, 이제 형 소리 들어보는 거냐?
그럴 수 없어. 표림님, 잠깐만 한번 기다려볼까요?
네.
장기자랑. 제가 장기자랑 한번 해보겠습니다.
장기자랑 해보세요. 네, 장기자랑 해보세요.
예, 저, 저, 저 장기자랑하러 왔거든요. 일로 와보세요, 일로 와보세요.
네.
이게 제 위에 황모 보이시죠? 이게 사람이 가까이 오면은 이게 딱 이제 아!
네.
<laughs>
잠깐만. 미션이, 아, 으, 한 판만 좀 최선 좀 다할게요.
지금까지 최선이 아니었다는 듯이. 그렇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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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번에야말로 다르다! 리타 시켜드려야겠네, retire. 아, 거참.
아, 말한 것 치고는 좀 멀어지지는 못하는 것 같아요.
어, 이거 참. 아, 제가 일부러 배려해드리는 거죠. 말만 그렇게 하는 거지.
아, 그렇다.
에이, 상도덕이란 게 있지 않습니까, 또.
음.
아.
아이고, 아이고, 얘들아, 박았다. 어떡하냐? 저 이만 원 받을 수 있는 거 아니냐?
이만 원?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 빨랑 가세요. 뭐 하는 거요?
지금 타이어가 펑크 나서 먼저 가고 계세요.
아, 펑크나 나왔고.
아이고.
어, 어이, 어이, 아이고, 빠졌다.
음.
아이고. 어, 이거 리타 당했다.
리타이어네요.
누구처럼. 아, 리타 하면 뭐 없나? 아이.
하면은 그냥 님이 개못하신 거죠.
아, 차가 연습 카트인데 혹시 딴 거 타봐도 되나요?
아, 예, 예. 딴 거 타보셔도 됩니다.
아, 네. 연습 카트보단 이게 훨씬 좋겠죠?
그러면 저 잠깐만 정돈 좀 하고 오겠습니다.
Two thousand years later.
아, 흑기사 타니까 저도 흑기사 탈라고 준비 좀 했습니다. 예.
뭐 한 거 같은데.
아니요, 아니요. 아무것도 안 했습니다.
누나 저기 핑크랑
바로 가죠. 추하긴 이기기만 하면 되는 거야. 가자!
어, 왜, 왜 저기 빨라?
출부가 다릅니다.
잠깐만.
출부. 왜 저는 이렇게 빠르냐고요? 저는 출부 뺏겼으니까요.
근데 질 것 같진 않다.
어? 뭐야? 키집이었어. 뭐야? 아, 이 키집이는 오리 좀 고치라니까 거지 같은. 아, 네. <laughs> 원래 잘하는 맵이었는데.
아, 잘하세요?
진짜 그나마 잘하는 맵이었는데.
아, 혹시 한 판 더 해드릴까요? 실수 없으시면 이길 수 있죠?
실수 없으면 제가 바르죠.
아, 그죠.
버그만 아니었으면 거참.
잘하신다고 했으니까 만약에 이 게임을 이기신다면 카운트 해드릴 거고요. 만약에 이 판에도 지신다 하면은 나는 여자다 다섯 번 복창하는 거 어때요?
다섯 번?
네. 아, 지실 리 없잖아요.
아,
아까 좀 하시던데.
그, 그쵸?
그쵸. 다시 하면 되겠다.
가자, 가자!
자, 이번에 지시면 뭐라고요?
안 질 거니까 상관이 없어요! 지금이야!
<laughs> 무드등님 한번 말씀해 보시겠어요?
아, 그러면은 한번 말하겠습니다. 나는 여자다. 나는 여자다. 나는 여자다.
야, 저분 여자래. 야, 얘들아, 저분 여자래.
여자다.
뭐, 저분이 여자라고? 어쩐지 여자처럼 생기셨더라.
<laughs> 저 일단은 물 좀 가져오겠습니다. 저
몰카 가자고? 이거 몰카 잠깐만. <laughs> 이기기만 하면 뭐든지 돼요. 아, 너무 재밌고. 아, 여러분, 이렇게 여유롭게 드라이브 하는 거 정말 오랜만이다.
도대체 무슨 일이 일어난 거죠?
아, 몰라요.
어째서 게임은 시작해 있고 사람들은 저한테 해명하라 하고 있죠?
그건 잘 모르겠네요.
뭘 해명해? 난 지금 피해자라고. 표림님 어디 있는 거예요? <laughs> 아니 제가 뭘 해명하냐고요?
아, 지금 그냥 가시는 거요?
아니 표림님,
어, 아, 이쪽으로 와보세요. 이쪽으로 와보세요. 이쪽으로 와봐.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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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어, 지금 미시는 거요?
애들아 대체 뭘 해명하라는 거야 대체?
어, 어, 이거, 이거, 이거.
아니 아니 격렬한 포. 오!
어, 어, 어!
오!
<laughs>
아, 뭘 더 왔더니 뭐예요?
아, 나 들어갈 생각이 없었는데 그 밀어주셨네?
달린 것뿐인데 문제라도 있나.
아, 뭐야, 몰카잖아. 아, 시청자들 몰카였어. 자꾸 해명하자 못하더니 왠지 내가 피해자 네 명 하라더라.
<laughs> 아, 일단은
표린이 이거 어떻게 된 거예요? 봐준다 했잖아요.
어떤 거요?
저 봐준다 했잖아요.
네, 한번 봐줬고요.
왜?
이제 끝났어요. 지금 바로 메이드복 신청하러 가시나요? 아니면 뭔가 더 얻고 게임을 하실 것 같나요? 어떤 게 좋을까? 아, 슈크림빵, 슈크림빵 하면 우리 시청자분들도 아주 좋아할 것 같아.
<laughs> 그쪽 시청자분들은 제가 애교하는 걸 별로 안 좋아하지 않을까요?
아니에요. 지금 다 채팅창에 슈크림빵이라고 되어 있어요.
훈련된 조교의 시범을 보여줘야 하니 누나 한번 몇.
뭔 훈련된 조교의 시험이야.
제가 이거 하...
뒤질래? 어, 뭐야? 잠깐만. 아, 이미 저분 할 수 있으니까 우리 이제 치즈버거 하자.
해.
치즈버거.
<laughs>
평생 저한테 형님이라고 하는 거 어떠십니까?
그냥 애교를 하는 게 더 나을 것 같네요.
아, 알겠습니다. 하세요.
다시 생각해봤는데 형님이라 하는 게 더 나을 것 같기도 합니다.
<laughs> 안 받아요.
<laughs>
거절한 차는 다시 안 들어오거든요. 아, 내가 제일 못하는 거라네.
단판 승부예요, 단판 승부.
어, 뭐야.
가자! 지금이야! 이거야! 어? 왜 무분데도 차이가 나지? 어?
숨겨진 패를, 아이, 감사합니다.
뭐야!
아, 안 들키려고 했는데 저 사실 무부유저였어요.
안돼!
아, 재밌네. 카트 오랜만이니까 진짜 재밌어요. 무드등님 이거 알려주려고 한 거죠?
왜 이렇게 그야 무브를 무브를 더 잘하잖아.
자, 그러면 단파 승부 저는 남자답게 했고요.
여론 잠재우려고 일부러 져드렸습니다.
아, 한 거죠?
여론 얘기하시길래 일부러 져드렸습니다.
리타이어입니다. 저는 메이드복이고요. 하나 더 할까요?
제 방송 화면 한번 <laughs> 보시겠어요?
어, 잠시만요. 우리 한번 보러 갑시다.
저는 더 이상 남은 게 아무것도 없어요.
<laughs> 일주일이죠? 다음 주 일요일 아홉 시 사십삼 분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자, 여러분들 정말 재밌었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나는 여자다. 아, 제가 본래 트롤 전문이지 않습니까? 이거를 좀 선보여드렸는데 어떠신지요?
트롤 전문이면은 트롤이어야 됐던 거 아닌가요?
아, 지금 안 빡치시나요?
왜?
화났어요? 화났냐고요? 어쩌라고요?
아.